하나님 말씀 스가랴 9장 9절에서 17절까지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스가랴 9장 9절에서 17절입니다. 오늘은 4월 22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4월 22일자 본문 스가랴 9장 9절에서 17절까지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셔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끝까지 이르리라. 너는 또 말할진대 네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네 갇힌 자들을 물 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너희는 요새로 돌아올지니라. 내가 오늘도 이르노라. 내가 네게 갑절이나 갚을 것이라. 내가 유다를 당긴 활로 삼고 에브라임을 끼운 화살로 삼았으니 시온아, 내가 네 자식들을 일으켜 헬라 자식들을 치게 하며 너를 용사의 칼과 같게 하리라. 여호와께서 그들 위에 나타나서 그들의 화살을 번개같이 쏘아내실 것이며 주 여호와께서 나팔을 불게 하시며 남방 회오리 바람을 타고 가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들을 호위하시리니 그들이 원수를 삼키며 물맷돌을 밟을 것이며 그들이 피를 마시고 즐거이 부르기를 술 취한 것 같이 할 것인즉 피가 가득한 동이와도 같고 피 묻은 제단 모퉁이와도 같을 것이라. 이날에 그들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자기 백성의 양떼같이 구원하시리니 그들이 왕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 빛나리로다. 그의 형통함과 그의 아름다움이 어찌 그리 큰지. 곡식은 청년을 새 포도주는 처녀를 강건하게 하리라. 아멘. 우리가 종려주일 때 이 본문 많이 인용하죠. 하나님 왕을 보낼 것인데 그 왕은 공의롭고 겸손한 왕입니다. 이스라엘만 아니라 이방까지 화평을 전할 분입니다. 또 그가 언약의 피 때문에 백성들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무기, 도구로 삼아서 모든 원수들을 칠 것이며 그들을 멸망시킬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을 호위하시며 원수들을 물리칠 것을 약속합니다. 그래서 그들을 보석처럼 빛나게 하며 그들을 형통하고 또 아름답게 회복시켜 주실 것을 약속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 내용입니다. 오늘 이끌어가는 중심 질문은 이겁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구원하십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십니까? 오늘 말씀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것을 넘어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어떻게 구원해 나가시는지를 그것을 잘 묘사되어 있는 예언입니다. 먼저 9절 10절 1문단입니다. 9절 10절 통해서 나타나는 바는 메시아를 보내 통치함으로 우리를 구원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시온의 딸, 그리고 예루살렘의 딸, 같은 개념이지만 반복해서 시온은 나라 개념, 예루살렘 그들의 수도니까 같은 개념입니다. 그 딸들, 다시 말해서 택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크게 기뻐하며 즐겁게 찬양하라고 하십니다. 그래야 될 이유가 있죠. 그 이유는 바로 그들에게 왕이 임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그동안 왕을 잃었으면 나라 망했고 총독이 다스리는 그런 식민지 국가죠. 근데 왕이 온다는 것은 그들에게 큰 희망적인 얘기였습니다. 근데 그 왕은 전의 왕과 다르죠. 공의롭고, 오늘 표현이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9절에 공의롭고 또 동시에 구원을 베푸시는데 겸손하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겸손의 상징으로 나귀, 그것도 나귀 새끼를 타실 것이다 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이스라엘의 무장 그리고 무기가 필요 없도록 전쟁을 그치게 하며 그가 평화를 가져올 것이다 라고 예언합니다. 그 왕의 통치는 이스라엘로 국한되지 않습니다. 오늘 바다 끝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다를 넘어 땅 끝까지 이 통치가 임할 것이다. 지금 다 뭘 염두에 두고 있는 겁니까? 예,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건 단순히 이스라엘로 국한된 게 아니라는 것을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이죠. 이 왕은 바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죠. 네, 메시아를 인용할 때 이 구절 많이 인용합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이 스가랴 9장 9절 말씀을 이루시려고 일부러 그냥 걸어 들어갈 수도 있고 말을 탈 수도 있고 가마를 탈 수도 있고 그 제자들에게 업혀서 갈 수도 있고 다양하게 갈 수 있는데 굳이 거기서 멈춰서, 여러분 종교주일 때 느껴지셨죠? 예루살렘 입성할 때 멈추세요. 그리고 제자들을 시켜서 나귀 새끼를 끌고 오라고 하셔요.
예수 그리스도의 머릿속에 뭐가 담겨 있는가? 이렇게 예언했던, 본인이 얘기했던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성령의, 그의 영이신 성령께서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하고 말씀하셨던 것을 기억하고 계시는 거예요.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을 이루시기 위하여 내가 이렇지롱 이런 개념이 아니라 그가 바로 예언된 그 메시아고 그가 바로 겸손하게 상징으로 또 평화의 상징으로 나귀, 그것도 나귀의 새끼, 한 번도 타보지 못한 나귀의 새끼, 한 번 탔다가 의심할까 봐 한 번도 타보지 못한 나귀의 새끼는 탈 수 없는, 아직 타보지 않은, 아니 태울 수 없는, 그걸 확증짓기 위해서 일부러 나귀만 해도 되는데 나귀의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다는 것은 그가 곧 누구다? 스가랴서에 예언된 바로 그 메시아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기 있는 내용이 맞아야 되는 거예요. 그거 타고 왔다, 왕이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그가 와서 무슨 일을 하는지가 중요한데, 그분은 이스라엘 통치를 넘어 세상의 왕으로 통치하실 메시아인 줄로 믿습니다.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스라엘의 영향만 미쳤습니까? 아니요. 사도들을 통해서 전 세계 열방으로 복음이 전파되고 온 열방과 족속과 나라와 백성들에게 복음이 전파되고 있고, 지금도 ING 현재 진행형이고, 돌고 돌고 돌아서 아직도 미종족 전도에게 우리 같은 하나 이방인이었던 우리 같은 우리나라 사람 선교사를 동원해서 세계 곳곳에 안 들어간 곳이 없도록 복음이 전파되도록 하시는 것, 이 평화의 복음, 전쟁이 그치게 하고 공의롭고 겸손하고 평화의 복음, 이 복음이 전파되도록 그가 통치하고 다스리고 계신 줄로 압니다. 그는 여느 왕처럼 힘으로 눌러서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복음으로, 우리가 햇볕 정책 많이 얘기를 하는데 옷을 벗기는 것은 강압적인 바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으로 그들의 닫혀진 마음을 열고 무기가 필요 없을 만큼 서로 화평과 평화를 논의하고, 그렇게 온 세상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화와 평화를 이루도록 통일하고 통합하는 작업을 이루어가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지금도 그는 온 세상을 평화롭게 겸손하게 다스리고 계시는 통치자가 바로 메시아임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하나님은 어떻게 구원하십니까? 오늘 분명히 드러나잖아요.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그가 통치하시게 하심으로 평화의 시대가 오게 하고 전쟁이 그치고 그가 다스림으로 우리의 모든 구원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는 어떻게 구원하시는가? 11절에 15절까지 말씀이에요. 맺은 언약대로 원수들을 심판하신다는 것이죠. 맺은 언약대로 백성들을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이 갑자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말 잘 듣고 그래서 구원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이들은 어쩜 그렇게 일관성 있게 마음이 돌 같고 뻔뻔하기가 이를 데가 없고 패역한 존재들이에요. 하나님은 그들과 맺은 언약 때문에 구원하시는 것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철저하게 어겼지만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한 분인 줄 믿습니다. 이게 얼마나 감사한지 여러분 아시겠어요? 우리는 얼마나 약속을 밥 먹듯이 어깁니까? 약속을 지키고 싶어도 지키지 못할 우리의 무능과 상황 변화 때문에 우리 스스로도 자신에게 했던 약속도 못 지키는 경우가 얼마나 많냐 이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아요. 이 말을 얼마나 저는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 그래서 믿을 수 있는 하나님, 본인이 한 말에 책임을 지시는 하나님, 그 말에 변화가 없으신 하나님, 이것이 얼마나 우리를 안정감을 주는지 몰라요. 우리는 얼마나 변덕을 죽을 듯하고 눈치를 봐야 되고 상황 변화에 따라 대처해야 되고 얼마나 우리는 그 막 요동친단 말이에요. 근데 마치 딱 기둥처럼 딱 이렇게 뭐라고 할까, 고정석처럼 있는 그 하나님의 불변하신 그 신실하심 때문에 우리가 오늘도 살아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꽉 붙들고 계시잖아요. 우리는 놓지만. 여러분, 언약이라고 지금 말씀드리는데 이제 우리 다음 달이면 5월이면 레위기 이제 묵상하고 피비린내 나는 제사부터 시작을 하는데, 거기 보면은 언약을 맺는 과정에서 항상 아브라함도 그랬고 다 그랬어요. 그 언약을 맺는 과정을 쭉 보세요. 항상 뭐가 따랐냐면은 항상 희생제물이 따랐어요. 언약식을 맺을 때. 여러분, 우리 뭐 그 배웠잖아요. 중국 도원결의 뭐 해가지고 뭐 형 의형제를 맺고 뭐 피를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항상 하나님과 그 계약을 맺을 때, 다시 말해서 언약을 맺을 때 희생제물의 피가 있었어요. 여러분 기억나세요? 아브라함이 했을 때 어떻게 했는지? 짐승을 반을 쪼개고 밤이 됐는데 막 솔개도 내쫓고 그러다가 그 안에 뭐가 통과했습니까? 아브라함과 횃불이 통과했어요. 하나님이 형상화시킨 거예요. 하나님이 영이신 하나님이 어떻게 그걸 통과하겠어요? 근데 인간의 눈높이에 맞춰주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럴 필요가 없는 분인데 이 인간들이 그걸 못 믿을까 봐, 안 보이면 없는 줄 알고 그럴까 봐 아브라함과 횃불이 그 사이를 통과합니다. 횃불은 하나님의 불, 불이신 하나님의 그 임재를 상징하는 거예요. 통과예요. 여러분, 그게 뭔지 아십니까? 목숨 걸고 지키겠다 그 뜻이에요. 이 살벌한 거예요. 사실 알고 보면은 살벌한 거라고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두 쪽 중에서 어느 쪽이 언약을 어기는 쪽은 이렇게 죽는 거야. 동물 반쪽 나듯이 죽는 거야. 목숨 걸고 지키는 거야. 이 뜻이에요.
무섭죠? 그럼 우리는 당연히 다 죽어야 돼요. 그렇게 피 흘려서 죽어야 되는데 하나님은 또 죽으면은 그게 무슨 진즉에 죽였어야 돼요. 진즉에 어겨가지고 진즉에 폐기 처분했어야 돼요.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합니까? 그러면 또 하나님의 사랑이 또 위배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쾌재를 부를 자가 있어요. 겉봐요. 사단이 쾌재를 부를 거라고. 당신 실패한 거 같지? 당신이 완벽하다고? 당신이 만든 피조물 봐봐라. 저게 너의 모습이야 라고 참소하고 너 내려와. 내가 이제 하나님 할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이를 어떻게 살려야 되는가? 이를 어떻게 관계를 유지해야 되는가? 어떻게 이 언약이 유효하도록 계속 이끌어가야 되는가? 그래서 하나님이 고안해낸 게 뭐냐면은 인간 대신에 누가 좀 희생제물이 죽는 거예요. 그걸 보여주는 거예요. 언약을 어겼을 때 어떤 결과가 초래되는가. 그것의 가장 궁극적이고 최종적이고 완결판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언약을 어기면 어긴 쪽이 어떻게 되는가 라는 걸 보여주는 동시에 그렇게 해서라도 죄 없는 아들을 죽여서라도 우리를 다시 관계를 회복하고 언약을 회복시키고 싶은 하나님의 사랑이 극치, 끝지점, 끝장을 보여주는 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예요. 그 언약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중요해요. 언약은 우리는 그냥 너무 밥 먹듯이 여기지만 하나님 입장에서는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그 언약 때문에 그 언약을 기억해서 신실하게 자기는 지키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 요셉이 갇힌 것처럼 물 없는 구덩이에서 건져주신 이 표현을 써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공통적으로 누구라도 이스라엘 백성 그 조상 족장들의 그 히스토리를 알거든요. 창세기를. 내가 너네들을 물 없는 구덩이에 빠져서 그대로 놔두면 죽을 인생이었는데 그 구덩이에서 요셉을 건져내듯이 너희들도 건져주었다 라고 말하는 것은 그들의 조상들, 족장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그들의 처지가 어떻게 구원됐는지를 기억하게 만드는 효과예요. 그래서 갇혔으나 풀어 돌아오게 하셨고 거길 뛰어넘어서 이제 이스라엘을 무기로 삼아서 하나님의 원수이자 그렇게 곤경에 빠뜨리고 죄악 가운데 빠뜨렸던, 그건 이건 상징적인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수들을 이스라엘을 무기로 삼아가지고 그들을 도구로 삼아서 그들을 물리칠 거라고 하셨어요. 이 전쟁 과정을 보면 마치 전투 현장에서 현장 지휘관처럼 이 하나님께서 지금 진두지휘하고 있는 모습을 항상 전쟁과 관련해서 만군의 여호와가 이런 표현을 쓰거든요. 전쟁에 능하신 여호와 이런 표현을 쓸 때 지금 가만 보면은 꼭 완전 현장 지휘관 같아요. 싸우시는 전투하는 모습이 작전 지휘를 지금 하고 진두지휘를 하고 계세요. 마치 명량해전에서 이순신 장군처럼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원수들을 심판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호위하고 지켜주실 것이다 라고 오늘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자, 그러면 지금 이 말씀이 우리에게 어떻게 유효합니까? 지금 구약 시대가 끝나고 구약은 이제 폐기 처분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는 새롭게 언약을 맺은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성만찬 할 때 그랬어요. 이제는 새 언약이라고 했죠. 새 언약. 나의 피로 믿으면 새 언약이라고 그랬거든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다시 말해서 영접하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 줄 믿습니다. 혈통, 육정, 사람의 뜻 아니고 오로지 성령으로만 가능한 줄 믿습니다. 이게 하나님과 우리가 맺은 언약이에요. 성령을 너희에게 부어주실 것이다. 이제 바깥에서 율법을 보는 게 아니라 너희 안에서 성령을 통하여 너희 말씀이 생각나도록 할 것이다. 그리고 죄사함의 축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다. 생수의 강이 너희에게 흘러서 부활과 영생의 복락을 누리게 할 것이다. 이 언약에 여러 가지 컨셉이 있는데 내용이 쭉 조항이 있는데 그 근거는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십자가 보혈 때문에 그것이 가능하게 된 줄 믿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하나님은 신실하게 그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언약. 이렇게까지라도 해서 우리를 그 언약을 지키신 하나님이라면 예수 그리스도와 맺은 우리의 언약의 대상자인 우리의 그 언약도 신실하게 지켜나가시고 구원의 완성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법대로 해, 법대로 해, 계약서대로 해. 우리는 불리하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는 상황 따라 기분 따라 얼마나 많이 조변석개하고 기분 나쁘다고 안 하고 뭐 한다고 안 하고 얼마나 우리는 변덕이 죽을 듯 합니까? 하나님이 만약에 그랬다면 우리는 죽었어요. 진즉에 죽었어요. 그러나 신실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어떠함 때문이 아니라 우리와 맺은 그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한 그리스도 때문에 근거로 만든 그 신약, 새로운 언약, 그 언약 때문에 우리의 구원을 유지하고 우리의 구원을 완성해 가실 줄 믿습니다. 이게 바로 구원의 하나님의 원리예요. 첫 번째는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고 통치하셔서, 두 번째는 그와 예수 그리스도와 맺은 신실한 언약을 지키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세 번째는 뭐냐? 16, 17절 말씀에 구원의 완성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백성들을 존귀하게 회복시켜 주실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궁극적인 향해 가는 방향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가야 될 방향이고 우리가 가게 될 방향이에요. 하나님의 심판은 원수들에게는 완전히 멸망당하는 무서운 날이 되죠. 항상 심판은 양면성이 있다고 그랬어요. 우리는 구원이지만 그 원수들에게 심판의 날이죠. 무서운 날이죠.
그래서 우리가 쳐다볼 때는 재앙처럼 다가오는 거예요. 영화도 엄청 많이 만들고 그 모티브로 해가지고. 그렇지만 거꾸로 생각해 보세요. 원수들의 심판 받아야 우리가 구원받지 않아요? 저들이 같이 공존할 수는 없는 거예요. 저 악이 일소되고 저들이 지옥 형벌에 처해지고 가둬지고 절단되고 단절되고 격리되어야 우리의 구원이 이루어지는 거 아니겠어요? 두려워할 필요 없어요. 진짜 두려워해야 될 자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거역한 자들이 두려워해야 되지 왜 우리가 두려워합니까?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 안에 보호막이 쌓여있고 생명싸개에 쌓여있고 우리는 구원받을 대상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그런 날이 와야 되는 건 맞아요. 환난과 어려움과 두려움과 무서운 공포의 날이 올 거예요. 그 예언돼요. 수없이 구약부터 끝까지 계시록까지 일관성 있게 하나도 흐트러짐이 없이 일관성 있게 똑같이 얘기하는 게 여호와의 날, 그날이 온다는 거예요. 우리 택한 백성에는 모든 원수들의 압제, 죄와 사망, 사단의 권세로부터 해방되어 자유를 누리게 되는 그런 날이 바로 구원의 날입니다. 하나님이 원수를 심판하는 동시에 자기 백성들을 양떼처럼 보호하시며 구원하실 거라고 오늘 말씀을 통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마치 표현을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들의 가치와 존재가 어떤지에 대해서 표현하고 있는데 이건 다 성경에 제가 나오는 표현이에요. 여러분 묵상하시고 다시 이것을 되뇌이고 여러분의 언어로 쓰셔가지고 묵상하는 거를 올리셔야 돼요. 그래 내게 되는 거예요. 듣는 걸로만 만족하는 게, 아 그렇구나, 내가 어떤 존재고 나를 대입하고 적용해서 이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주신 나의 레마의 말씀 붙들고 오늘 하루도 살아갈 때 여러분에게 말씀의 인도를 받는 게 그거고, 말씀의 인도를 받는 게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거예요. 오늘 표현이 뭐라고 했습니까? 너희들이 어떤 존재인지 알아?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너희들은 왕관에 박힌 보석들 같은 존재야. 왕관의 핵심은 뭐겠어요? 그 안에 박힌 뭐 루이 뭐 몇 세가 썼다, 뭐 왕관이 어디서 뺏어갖고 오고 뭐 이집트에서 훔쳐갖고 오고 뭐 어쩌고저쩌고 그러잖아요. 여기다 박힌 거, 그죠? 그걸 또 영국이 또 뭐 뺏어갖고 오고 뭐 그런 얘기 역사 히스토리 안 배우셨어요? 저도 얼핏 많이 들었어요. 다 남의 거 도둑질하고 갖고 지 왕관에다 박아놨어. 왕관의 핵심은 보석이에요, 보석. 난 그거 눌려서 살 수도 없을 것 같아, 무거워가지고. 뭐 선덕여왕이 썼던 왕관, 그거 다 무거워. 제2용이라고 그렇긴 합니다. 그걸 어떻게 일상의 생활 살겠어요? 그렇지 않겠어요, 여러분들? 얼마나 목 디스크 걸려, 그거 쓰고 다니면. 그렇지만 그 빛나는 왕관의 핵심은 뭐냐면 보석이 보석. 그렇죠? 아, 반지에서 그 금입니까? 금에 박힌 뭐예요? 보석이 그 핵심이죠. 다이아몬드.
그죠? 그게 핵심이에요. 그런 것처럼 이들이 인간 언어로 이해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눈높이에 맞춰가지고 적절하게 비유의 아주 달인이세요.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어떻게 교육시키는지에 대해서 너무 하긴 뭐 그분이 뭐 모든 지혜니까 딱 표현을 아주 정확하게 잘 해놨어요. 우리가 알아듣게 빡빡 들어오게. 너희들은 어떤 존재인 줄 아냐? 왕관의 보석같이 그런 존재야. 가치 있는 존재야. 보석 빼면 왕관 시체지. 너희들이 바로 그런 존재야. 내가 너희들을 보석들처럼 여호와의 땅 하나님의 나라에서 존귀한 존재로 너희들을 빛나게 할 것이다. 하나님은 구원받은 백성들을 형통하게 하고 또 동시에 아름답게 할 것이다. 하나님이 내리는 축복과 은혜가 얼마나 큰지 모든 사람을 다 강건하게, 남녀노소를 말하고 다 강건하게 할 것이다. 여러분 천국 가셔야죠. 안 늙고 아름답고 보톡스 안 해도 되고 늙지 않아서 케토톱 관절 안 발라도 되고 얼마나 행복하게 살겠어요. 늙지도 죽지도 늘 아름다운 천사 같은 모습으로 영원토록 살게 될 것을 여러분 꿈꾸셔야 될 줄로 압니다. 여기 아파 저기 아파 늙어가는 내 모습을 바라보니 더 심란하고 이렇게 죽어가는구나 생각하면 더 이런 것에서 해방되어서 강건하게 되고 영생을 누리는 복이 있을 겁니다. 마치 이들에게 이해시키기 위해서 마지막 추수 때에 곡식과 포도주가 풍성하여 넘쳐나듯. 여러분 룻기에서 보면 아시죠? 보아스가 너무 추수한 게 만족하고 그날은 잔치를 베푸는 날이에요. 왜? 너무 풍성한 날이거든요. 1년에 한 번 날이거든요. 종들도 나눠 먹고 수고한 거 1년 동안의 모든 수확물을 함께 나누는 날이에요. 그래서 잔치를 해요. 털 깎는 날, 수확하는 날은 그들에게 있어서 추수감사절 같은 거예요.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감사해서 그때는 인심이 넉넉해요. 쌀독에서 인심 난다고 그랬는데 없을 때는 힘들죠. 그러나 그때는 다 넉넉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표현을 쓰는 거예요. 이건 누구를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하나님 나라가 그렇다는 얘기가 아니라 너희들의 기쁨이 극대화되고 모든 물자가 풍성하고 만족스러운 때가 바로 이렇게 너희들이 상상하는 게 이거야 라는 걸 이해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인간의 언어로 표현해주고 있는 거예요. 잔칫날 같죠. 하나님 주시는 때문에 풍요로운 삶을 살 것이며 그걸 누리게 될 것이다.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려는 구원의 마지막 모습이에요. 하나님이 계획한 것을 반드시 이루실 것이고 이 구원의 모습을 반드시 실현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바로 거기 현장에 있을 자들이에요. 왕관의 보석 같은 존재로 영원히 빛날 것이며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풍요로운 축복을 받아 누리며 강건하고 영생을 누리며 복된 인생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게 구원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이 레말 말씀, 아까 9절 말씀, 레말 말씀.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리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 베푸시며 겸손하신 나귀를 타시나니. 아까도 좀 얘기를 했지만 저는 예수님의 그 생애를 쭉 보면은 어쩌면 그렇게 철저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이 말을 했는지 후렴구처럼 야, 참 대단하신 분이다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예수님 구약의 선지자들 했던 작은 예언, 본인이 하셨거든요. 이거는 성령을 통하여 다 이루려 하시려고 실천하셨어요. 일부러 나귀, 그것도 나귀 새끼를 풀어 끌고 오라고 제자들에게 시켰어요. 이로써 본인이 구약에 예언된 바로 그 메시아임을 드러내시고 입증하셨어요. 제가 지난 주일날도 말씀드린, 지지지난 주일이군요 벌써. 예수님이 부활하고 승천하실 때 제자들에게 뭐라고 했어요? 나타나셔서 모세의 글과 선지자의 글과 모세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대해서 자기에게 예언된 얘기를 설명하셨다고 그랬잖아요. 마지막 확인 작업하는 거잖아요. 마지막 강의. 그 강의, 선지자의 글이 저는 스가랴도 들어갔다고 보는 거예요. 아, 합리적 생각 아닙니까? 예측이죠, 그죠? 여기 이렇게 풍성한 내용이 어디 있어? 스가랴처럼 곳곳에 자신에 대해서 얘기한 게 어딨냐고. 나는 이사야만 그런 줄 알았더니 아니에요. 스가랴도 엄청나게 메시아에 대한 많은 예언들이 풍성하게 담겨 있어. 이게 구체적이잖아요. 내가 왜 나귀 새끼 탄 줄 아니? 우리 스가랴 9장 9절을 볼까? 성경 찾아보자. 뭐 그때 성경이 있었는지 모르지만 확인하셨을 거예요. 이런 작업하셨을 거라고 저는 믿어요. 이로써 본인이 메시아인 걸 입증하셨고, 이 나귀는 말이 아니라 겸손과 평화를 상징하는 가축입니다. 말은 뭐죠? 전쟁과 승리, 힘을 상징하는 것이고. 근데 예수님이 항상 나귀만 타냐? 아니에요. 재림하실 때는 흰 말을 타고 오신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각종 교주들은 전부 다 하나같이 말을 타는데 흰 말을 타. 지가 이제 메시아라는 거죠. 이로써 그들이 가짜라는 게 확실하게 증명이 됐어요. 제 말 맞죠? 아니 메시아가 왔는데 이 나라가, 이 세계가 이 모양 이 꼴이냐고. 아니라는 게 그것만 봐도 알겠잖아요. 그리고 그 말 탄 것들 전부 다 가짜라는 걸 스스로 드러내는 빼도 박도 못하는 증거예요. 증거. 자기가 나는 가짜예요 라고 드러내는 거라고. 그걸 또 좋다고 또 사진 하나씩 걸어가지고 집안에 모시고 앉아가지고 신산처럼 어리석기 짝이 없어요. 나귀가 아닙니다. 그러나 다음에 오실 때는 정말로 말 타고 힘으로 심판하러 오실 거예요. 예수님은 겸손하고 공의로워서 평화를 가져다 주시는 분이에요. 세상 왕과 전혀 달라요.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 우리도 이런 예수님 모시고 구원받는 존재임을 기억하고 구원의 완성을 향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들고 기도하기 전에 찬양집 62장, 찬양집 62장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